단순히 이제 설명드리면 이제 이해가 안 되고 어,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모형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 우리 눈의 해부학적 구조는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그 쉽게 말하면은 유리창처럼 이제 각막에 해당하는 거고, 요 안에 요게 어, 카메라 렌즈에 해당하는 수정체입니다. 뭐 이렇게 모델이니까 뭐 간단하게 이렇게 빼기도 하고 놓을 수도 있지만, 요 자체가 우리 눈에서 어, 상을 이 망막에 맺히게 하는 카메라 렌즈에 해당하는 거고, 이쪽에 이제 혈관이 있는 부위가 이제 옛날 카메라로 말하면은 필름에 해당하는 음, 그런 에, 곳이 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눈하고 뇌를 연결해주는 시신경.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이런 상태로 음, 이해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내장이 오기 시작하면 에, 타입이 여러 가지 타입이 있긴 하지만은 음, 이렇게 가운데가 뚫려 있고 주변부부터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오는 백내장은 백내장이 있고 진행이 됨에도 불구하고 가운데가 뚫려 있으니까 시력이 나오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백내장이 많이 진행됐음에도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고, 또 다른 케이스는 이제 반대의 케이스인데, 백내장이 오더라도 가운데만 와가지고 백내장은 조금 왔습니다만 아, 시력이 잘 안 떨어지고 잘 떨어져 가지고 잘 안 보이고 어, 불빛이 많이 번져 보이고 침침하고 이런 증상의 백내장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음, 이런 두 가지 경우의 백내장 말고 이제 연세 드시고 나이가 드셔서 아주 뭐 백내장 그냥 내버려둬서 오래되신 분들은 완전히 이렇게 뿌얘져 가지고 자기 손가락도 못 볼 정도로 거의 실명 단계에 이르는 이런 백내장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내장은 여러 가지 타입이 있지만은 이제 어쨌든 이렇게 혼탁돼서 앞을 못 보게 되는 인공수정 백내장을 제거를 하고, 요 눈에다가 깨끗하게 된 인공수정체라는 걸, 이제 사람이 만드는 인공수정체라는 걸 이렇게 넣어주는 게 이제 백내장 수술이고, 백내장은 치료가 결국은 약으로 치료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없고 수술밖에는 치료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백내장에 대한 질환을 알고 그 증상에 대해서 알면은 이제 가까운 안과에 가셔서 전문의하고 상담을 하고, 거기에서 이제 백내장이 확진이 되면 그 상태를 봐서 수술 시기를 조율을 해가지고 수술을 하시면 치료가 될 수 있겠습니다.